아니 아니 이거 말고 Nope. 차라리 <laughs> 경쟁전 해보자. 깨이 씨. 아, 와, 아, 잡혔다. 자, 과연. 오! 닉 손흥민이야. 파이팅! 내가 한 골키퍼 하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넣자! 선방! 아이고, 선방이 아니네. <laughs> 아, 아이, 아이, 괜찮아. 요게, 이것도 선방이 아니야? 어? 다 선방이 아니야? 아, 골대 바로 앞에서 해야지 선방인가? 너 가! 너 가! 가라고! 뭐해? <laughs> 가! 가! 오! 오! 들어가! 아! 아깝다. 야, 이 바보야.
아, 내 눈!
<laughs> 야, 저리 가! 저리 가! 골키 나야! 너 공격 들어가. 오, 나이스! 오! 오, 뭐야! 오, 잘해! 잘해, 잘해. <laughs> 오, 친구를 빵 쳐서? 와, <laughs> 아, 니가 반해! 손흥민, 손흥민. 야, 날라와서 퓨! <laughs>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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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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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나 여기 있어! 패스, 패스! 오, 예, 예, 예. 패스, 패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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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아, 에, 저 맞기 힘들었어. <laughs> 아, <laughs> 이베이 키퍼 손흥민. 빵! 공은 내 거지?
No! God, please, no!
지금이!
No!
아, 팡! 그렇지. 근데 공이 왜 여기로 오냐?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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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였는데. 치시, 치시고, 빵! 안 돼! 막아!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오!
이게 무슨 소리야?
쳐! 아, 쳐! 나이스! 오! 잘해, 잘해! 빵! 오! 오, 저 쳐낸 거를 빵 쳐내고, 쳐낸 걸 빵! 와! 요! 야, 이거 확실히 컨트롤 생기니까 어지럽다. <laughs> 아우, 야, 이거 내려오는 게 생겨가지고. 빵! 저리 가! 오, 오, 오. 저리 가! 그렇지! 멀리, 멀리. 빵! 어? 야, 야, 쟤네 골키퍼 없다. 아이, 어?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야, 나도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야, 나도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야, 나만 이거 되잖아. 아, 그래, 잘한다. <laughs> 손흥민. 아. <laughs> 여기서 바로 공 쓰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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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 공 썼는데! 어, 들어가! 아, 아! 저기 안 들어가! 와! 와! 골대 맞았어! 와! 골대 맞나? 하! 어, 저 뭐, 쳐라! 쳐라! 나이스, 나이스! 나한테 안 오나? <laughs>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나한테 올 것 같은데? 그렇지! 빵! 아! 아이씨! 나한테 왔었는데. 빵! 아, 안 돼! 오, 나이스. 아, 나한테 올 것 같은데. 빵! 안 돼, 너! 뭐야! <laughs> 야, 이씨!
이 이제 제 겁니다.
아이, 내가 못 넣었겠다, 근데. <laughs> 여기서, 빵! 아! 와, 내가, 내가 뭐, 내가 어시스트 했네. <laughs> 어시스트 했네, 어시스트.
따봉.
내가 골길라나? 오! 오호. 어? 어휴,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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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칠 뻔했네. 어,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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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야, 그냥 다다다 딸려가네, 골이네. 여기서 그냥 뽕 했는데, 아, 아, 골키퍼 아무도 없었구나. <laughs> 와. 야, 나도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아, 저기 안 들어가. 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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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 골만, 한 골만. 안 돼! 한 골만. 한 골만, 안 돼! 한 골만. 한 골만! 안 돼! 한 골만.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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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야, 안 돼. 내, 내가, 내가 넣을래. 내가 넣을 거야. 내가 넣을 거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안 돼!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안 돼! 빨리, 빨리 쳐줘! 빨리 쳐줘! 안 돼! 안 돼! 안 돼! 중간에서 가로챌 거야. <laughs> 지금이야! 안 돼! 지금! 안 돼! <laughs> 아, 가게 왔는데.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슛! 와.
떠다! 빼자! 우와! 와, 결승골 넣었다, 결승, 아니, 결승골이래. 와, 쐐기골 넣었다, 쐐기골. 와. 야, 이게 끝내기, <laughs> 이게 끝내기 넣기지. 끝내기 골이지, 끝내기 골. 와. 아, 야, 내가 제플이야. 아, 이거 보고 가야지, 이러면. 아, 이러면 내가 보고 가야지. 아, 여기서, 뒤에서 가만히 있다가 기회를 노리는 거지.
먹이를 노린다.
그러다겠지? 딱 왔다? 자, 지금이지. 야. 아, 야. 야, 씨. 카드에 내가 없어. 아.